아, 오늘로써 이제 우리가 다윗의 길을 갈 것인가, 여로보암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인가, 인생의 전환점에서 이정표 앞에서 우리가 계속 질문해 보고 있었던 것에 대한 대단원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저께 우리가 시드기야 왕의 마지막 죽음을 살펴보게 되었는데, 이 역사적으로는 이 시드기야 왕이 죽는 것으로 인하여서 다윗의 왕가가 끝나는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어 이제 더 이상 어 이제 이런 다윗의 왕가에서 시작되어서 쭉 시작되었던 이 일의 역사에 이제 종착점을 맞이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을 이루고 계셨다라는 점을 보게 됩니다. 역사 안에서 누누이 당신의 말씀이 그에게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해 주셨는데, 여기에 굉장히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주님께서 어, 여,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 시작, 이야기하기 시작하시고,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그분은 어떻게 누구이시고 어떤 방법으로 오실 것이라는 것에 대한 예언이 다 이 시기에 쏟아지듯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게 됐어요. 다윗의 왕가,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왕가가 영원할 거다, 너에게 너에게 주신 그 언약이 끝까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영원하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그런데 혈통으로서의 다윗의 왕가가 시드기야의 왕에 의해서 끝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데 오늘 읽었던 이 여호야긴 그의 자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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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게 돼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영원한 다윗의 혈통에서 오신 왕, 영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왕, 그 분의 놀라운 말씀의 성취가 영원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깊이 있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왕들이 타락하고 여로보암의 길을 가서 그것에 대한 직접적인 경고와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주님의 말씀은 이렇다라고 끝없이 선포되는 말 가운데 앞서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이 혼탁한 시대를 주님이 오심으로 해결하실 것이다, 그분께서 오셔서 다른 세상이 될 것이다 라고 쉼없이 말씀하셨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말씀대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었지요. 그런대로 그 말씀이 성취되었죠. 그러면 그 말씀이 성취되었다면 그 시기에 말씀하신 메시아가 오신다라는 말도 똑같이 성취되겠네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이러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졌다면, 그러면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 전 다른 말씀도 함께 하신 것들도 반드시 이루어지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겠지요.
멸망으로 끝나서 아, 하나님의 말씀 다 이루어졌다, 심판이다, 끝이다가 아니라 멸망으로 끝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안타까운 세상에서 보여주셨고 약속하여 주셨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그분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일하실 것도 사실이 되겠구나, 실제가 되겠구나. 이건 또 우리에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오시고 이끌어 주실 것도 역시 참이 되겠구나라고 믿어지게 하시는 중요한 도전이자 배경이 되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다윗의 왕관은 사라져 보이는 것처럼 보여도 영원하겠다고 하신 다윗의 왕관은 언약과 더불어 우리에게 함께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짧은 본문 통해서 두 가지로 다시 한번 우리가 붙잡고 싶은데, 그 첫 번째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주목하고 싶습니다. 주님이 약속을 지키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유다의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잡혀간 지 서른일곱 해가 되는 해, 곧 바빌로니아의 에빌므로닥 왕이 왕위에 오른 그 해 열두 달째 이십칠 일에 에빌므로닥 왕은 유다의 왕 여호야긴 왕에게 특사를 베풀어 그를 옥에서 석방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작아 보이는 이 한 절, 역사적으로 일어나게 된 이 하나 한 절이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고 싶어요. 복권된 거죠, 사실. 거기에 잡혀 있었던 여호야긴이 복권된 겁니다. 뭐 완전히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된 것은 아니지만 그가 복권되었다는 거예요. 딱 삼 개월 있었습니다. 또 성경은 아주 독특하게 이 여호야긴이 왕위에 있었던 시간이 백 일이라고 딱 이야기하고 있는데 백 일 동안 딱 왕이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삼십칠 년은 죄수였어요. 여호야긴의 삶을 보면 딱 백 일 좋았고 왕이었고 나머지 삼십칠 년은 그가 죄수였고 포로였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왕 위에 올라서 뭐 금관을 쓰고 뭐 좋은 옷을 입고 좋은 거 먹으면서 그렇게만 살았을 것 같지만 실제로 여러 왕, 외세가 쳐들어오고 하는 것들 가운데 애타, 아주 그냥 간절한 마음으로 살아야 됐었고, 이젠 뭐 적국에 끌려와 가지고 삼십칠 년 동안 조롱과 멸시를 받으면서 살았고 죄수였고 포로였는데, 그런데 이 이국 땅에서 보내면서 살았는데 바빌로니아의 왕이 바뀌면서 그가 풀려나게 됐어요. 그리고 왕으로서 대접을 받게 됩니다. 여호야긴이라는 이름이 하나님께서 성취하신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이죠. 포로 생활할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을 거예요. 삼십칠 년 동안 남유다가 망하는 것도 봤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 이 여호야긴이 잡혀간 다음에 시드기야 왕이 십일 년 동안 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왕위에 뺏겨서 자기 삼촌이 왕이 올라와 있으니까 여호야긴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스라엘로 돌아갈 수 있을까? 내가 다시 왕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없어도 자기 삼촌이 잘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시드기야 왕을 통해서 그 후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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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지게 될 거라는 것이 그냥 뭐 고민 없이 그냥 그렇게 역사적으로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자기는 고국에서도 떠나서 벌써 십일 년 동안이나 잡혀 있으니 희망이 거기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그나마 그래도 자기 고국이 있었을 때는 좋은데 시드기야 왕도 죽었고 그리고 나라도 완전히 멸망했고 성전도 회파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어요. 거기에 무슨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이젠 그나마 자기 삼촌이 있어서 거기에 우리 조국 있지라고 생각했던 것도 없어지고 나라도 멸망하고 성전도 무너지고 그냥 완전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자기랑 갖고 있었던 혹여나 자기를 알만한 사람, 혹여나 자기를 기억해 줄 만한 사람들도 귀족들도 다 잡혀서 바빌로니아로 끌려왔어요. 그리고 또 역시 이십 년이 넘게 있는 거예요. 그 뭐 거기에 희망이 있겠습니까? 여호야긴이 들었던 소식은 다 뭐냐면 다 죽음의 소식, 안 된다는 소식, 고난의 소식, 그리고 도대체 언제 이 시기가 끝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되는 다 그런 충격적인 소식과 안타까운 소식밖에 없었습니다. 희망적인 이야기 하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기억하시고 그의 삶을 바꾸시고 그리고 삶의 전환점을 맞게 해주셨어요. 삼십칠 년 만에 그가 완, 복권되었다. 그가 왕으로서 비록 바빌로니아에서이지만 바빌로니아에서 풀려나서 그렇게 살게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기억하시고 잡혀가게 하시더라도 다윗의 왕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약속을 여전히 기억하고 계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것이죠. 저는 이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아유 망하는구나, 안 되는 거구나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당신의 약속을 철저하게 지켜가고 있는 것에 중심과 고백을 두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가고 계시는구나. 여호야긴의 입장에서는 희망도 없고 그런 생각을 가져볼 수도 없을 때라도 주님은 철저하게 당신의 은혜를 지켜가시고 주님께서 이끌어가시는 것을 보고 계시는 거구나. 어려움으로 어려움처럼 보이는 길, 그런데 주님을 바라보시게 하는 길이 있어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길, 어려움인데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계속 마음속으로 도대체 언제이냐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담하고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심령은 설사 그렇게 반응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니까요. 언제든 언젠가 언제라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루실 거예요.
저는 이번 사십 일 특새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실 여러 은혜들과 마음들과 기쁨들 가운데 그 일 앞에 서게 하셨다라고 믿어지게 되더라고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분명히 있겠죠. 개인적인 상황에서나 또 뭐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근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상황들과 마주하게 되시는 것을 통해서 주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야. 그래, 우리의 삶이 말씀대로 정결하게 되고 이루어지게 될 때 우리가 힘들어지고 우리가 어려워지는 것도 말씀이 성취라면 그렇게 함께 하실 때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겠다는 약속도 실제가 되겠구나. 그걸 우리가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약속을 붙잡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같이 붙잡고 기도하고 싶은 것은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은혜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은혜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은혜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세요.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을 보면 그는 여호야긴에게 친절하게 대접하여 주면서 그와 함께 있는 바빌로니아의 다른 왕들의 자리보다 더 높은 자리를 여호야긴에게 주었다. 그래서 여호야긴은 죄수복을 벗고 남은 생애 동안 늘 왕과 한 상에서 먹었다. 왕은 그에게 평생 동안 계속해서 매일 일정하게 생계비를 주어, 대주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아무리 고민해봐도 이 아윌므로닥 왕, 에윌므로닥 왕이 여호야긴에게 잘해줄 이유가 없어요. 나라가 멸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뭐 바벨론으로 다시 바벨론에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겠다라고 이야기할 때에도 칠십 년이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아직까지 바빌로니아는 아주 강대한 왕국이었습니다. 강대한 왕국에서 이미 무너뜨리고 멸망시켜버린 이스라엘, 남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통칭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그 나라가 이미 멸망했어요. 근데 그 왕이 뭐 갓 이제 무너진 것도 아니에요. 삼십칠 년 동안 그렇게 버-, 잊혀지고 버려진 삶이었고, 시드기야 왕이 죽은 지도 한 이십오 년 됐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도 여전히 이십오 년 동안이나 그 나라가 멸망하고 있었으면 이 에윌므로닥 왕이 여호야긴에 대해서 기, 기다, 기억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기억이죠. 여러분, 이십오 년 전에 어, 우리가 혹시라도 어느 뭐 새를 얻었다든지 뭐 중요하게 주위에 하고 있었던 이웃을, 그 주인을 기억하고 이웃을 기억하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물며 자기도 아니고 자기 선대 사람들이 그 나라 멸망을 시켰어요. 뭐 죄수였겠죠. 그 죄수 한두 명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를 어느 날 복권시켜요.
이건 풀려, 풀려난 것만 해도 놀라운 은혜일 텐데, 그 의도라 내가 이 사람한테 잘해줘서 뭐 정치적으로 어떻게 이용하겠다, 그게 뭐 어떤 의도가 있는, 있어, 있다고 하더라도 여호야긴은 그렇게 작아 보일 수가 없고, 당시에 에윌므로닥 왕은 그렇게 커 보일 수가 없는 상황인데도 하나님께서 여호야긴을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셨어요. 뿐만 아닙니다. 포로가 되었던 다른 왕들보다도 더 존귀하게 대해줬대요. 바빌로니아가 여러 주위에 있는 나라를 다 점령해 갔거든요. 더 존귀하게 해줬대요. 이유가 있습니까? 없어요. 이스라엘 왕이 뭐 그렇게 강대했던 왕도 아니고, 당시에 바빌로니아가 영향을 미치고 무찔렀던 나라들, 복속했던 나라들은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은 굳이 다른 왕들보다 존귀하게 그게 대접했대요. 그리고 왕이랑 한 상에서 먹었대요. 같이 먹었대요. 이것도 되게 놀라운 것이죠. 왜 느헤미야가 왕에게 술잔을 드는 지위에 있었거든요. 뭐 대단한 게 아니라 그냥 술잔을 드는, 술잔을 이렇게 전달해 주는. 그런데 술잔을 드는 그 느헤미야만 생각해봐도 그가 총독으로 이스라엘로 내려갈 수 있었고 성을 하나 지을, 성벽을 지을 수가 있었어요. 그냥 술잔을 드는 왕. 근데 그 술잔 드는 그, 그게 관원이었을 정도인데 왕이랑 계속 같이 밥을 먹었대요, 세상에. 다윗만 생각해봐도 여러분 므비보셋의 그런 모습이고, 사울 왕을 생각해봐도 다윗의 모습인 거예요. 그렇게까지 자기 상에서 같이 먹겠다라는 것은 뭐냐면 자기의 먹을 것을 같이 나누고, 적어도 내가 한솥밥 먹으면서 내가 너를 믿고 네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든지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만큼의 명성과 그의 지위를 보여주는 거였거든요. 넌 나랑 한 식구야. 염려 없이 우리가 서로 같이 밥 먹는 사이야. 여호야긴이 도대체 뭔데요? 뭘 했는데요? 뭘 갖고 있는데요? 아무것도 안 갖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어요. 딱 백 일 왕이었어요. 그러니 무슨 영향력이 있겠어요? 그 같이 식사한다고 해서 뭐 엄청난 지혜로운 소식을 듣겠어요? 근데 에윌므로닥 왕이 그렇게 했어요. 엄청난 특권이죠. 더군다나 매일 일정하게 생계비를 대어 주었대요. 마치 귀족처럼. 땅을 주진 않았지만 그에게 먹을 것을 먹을 것을 공급하여 주셨대요. 생계비를 주었대요. 저는 만나 생각나더라고요. 그날그날 쓸 것을 하나님께서 바빌로니아 왕궁 적진 중에서도 가장 중심이 되는 그곳 한가운데서 여호야킨을 기억하시고 그를 만나처럼 날마다 먹이시고 그를 날마다 그렇게 존귀하게 대하시고 그렇게 이끌어 주셨대요. 그가 죽을 때까지 그렇게 했대요.
상황을 보면 말씀이 이루어져서 벌받는 것 같고, 말씀이 이루어져서 이제 무너질 것 같고 다시는 회복되지 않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여호야긴의 삶이 무너지고 망가지고 형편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나 놀라운지 그 가운데서도 그를 선택하시고 그를 먹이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되더라는 것이죠. 그게 진짜 놀라운 은혜이고 우리에게 희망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놀라운 은혜와 역사하심을 더하여 주셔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겠구나. 그게 너무 믿어져서 감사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믿어주고 감사하더라고요. 코로나 이후에 뭐 코로나가 완전히 끝났다고는 할 수 없지만 계속 연속되는 금리가 계속해서 오르고 사회가 만만치 않아 보이고 물가가 다 올라서 힘들고, 그리고 은행에서 금리가 올라온 것 때문에 이제 피부로 너무 체험되는 일들이 있고, 우리 혼자만 그런가 싶어서 사람들한테 얘기해 보면, 그런데 사람들 이야기하는 사람들마다 마다 마다 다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근데 너무 아이러니한 건 말해보면 말하는 우리 자신이 그 중에서도 제일 힘들어 보이고, 도대체 어떻게 살란 말인가, 어떻게 힘들게, 어떻게 뭘 해야 한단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 오히려 주님께서 우리에게 여호야긴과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통해서 하시는 은혜를 보면 이것이 우리에게 큰 회복이 될 것이라고 믿어지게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고 주님께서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를 먹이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겠구나, 이끌어 주시겠구나. 그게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고 충만함이 되는 것이죠. 그거 외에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대로 우리가 주의 놀라운 마음을 붙잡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은혜를 잊지 않으세요. 삶의 전환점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선택했던 다윗처럼, 뿐만 아니라 다윗의 길을 가는 것, 바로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죠. 여러분, 사십 일 동안 우리가 이스라엘의 거의 모든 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거의 모든 왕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무엇을 보게 하셨는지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놀라운 일들과 상황들 가운데 안타까운 장면들이 참 많이 있었죠. 왕이라고 해서 다 놀라운 왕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대학 다닐 때 대학 학교로 가는 길에 종묘가 있었고 창경궁이 있었습니다. 버스가 지나가는 길이었어요. 버스가 지나가는 길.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지나가는 길이니까 학교 갈 때 학교 올 때 그 사이로 버스가 가니까 종묘에 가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당시에 용의 눈물인가? <laughs> 그런 뭐 되게 유명했던, 제가 옛날 사람이긴 옛날 사람이네요. 요즘 뭐, 뭐 슈룹 이런 게 아니라 용의 눈물 이야기를 하니까 좀 오래되긴 했는데, 그 영화 한참 할 때 그 이방원인가 누군가 아무튼 뭐, 뭐 세종가 이방원인지 기억도 잘 나지 않습니다. 대단한 왕이 뭐 이렇게 해서 뭐 아주 얘기였어요. 그런데요, 그날 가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정전이라는 곳에 종묘에 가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 처마 밑에 앉아 있는 것을 되게 좋아했어요. 문 옆에. 당시만 해도 종묘에 사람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거기서 그냥 이렇게 앉아 있고 이렇게 하는데 어느 날 문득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왼쪽서부터 이제 태조서부터 시작해서 차례대로 이렇게 위패가 모셔져 있는 거거든요. 문은 다 잠겨져 있지만 다 왕들이 그 앞에 뼈, 뼈조시 이렇게 누워있는 그런 느낌으로 정전이 만들어졌단 말입니다. 거기에 이제 조선의 모든 왕들 중에서 힘께나 썼다 하는 왕들은 정전에 있고, 조금 약하다 그러면 영녕전이라는 곳에 따로 위패가 모셔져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힘께나 쓰는 사람, 내가 살면서 방구 좀 꼈다는 사람 거기 다 앉아 있는 거예요. 그 위패가 모셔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연속극의 주인이었고 그렇게 사람들한테 막대한 힘을 그렇게 끼쳤던 그 왕의 위패도 이제 죽어가지고 거기 한 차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전 정확하게 어느 위치인지도 몰라요. 그냥 앉아서 보는 거니까 문 닫혀 있으니까 아마 저쯤이겠지. 차례대로 이렇게 세워보면 태조 뭐 이렇게 쭉 이렇게 올 거 아닙니까? 그럼 대충 저쯤에 있겠네. 왼쪽 이쪽에 비교적 초입에 있겠네. 이런 걸 쭉 보면서, 그런데 저기 누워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왕이었는데 그렇게 힘주고 그렇게 했는데 막상 왕이라는 것이 그의 삶에 있어서 기억되고 존귀하고 이런 거 아니더라고요. 죽으면 다 거기 누워 있는 거더라고요. 뭐 거기에 그냥 이름으로서 기억되고 있을 뿐이죠. 다윗을 보세요. 다윗이 그렇게 죽어서 끝나지 않고요. 사람들한테 다윗의 길을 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 여로보암 보십시오. 여로보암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로보암 같은 길을 가. 그의 조상의 길을 가. 그게 의미하는 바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의 길을 갈 것인가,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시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길을 갈 것인가, 그 길을 결정하는 거라니까요. 그게 삶의 전환점이라니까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신다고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십 일 특새를 맞이하면서 그걸 꼭 마음에 붙잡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우리가 시선을 열어서 결정하고 순종하는 이 길이 여로보암의 길이 아니라 다윗의 길이 되게 해주십시오. 삶의 나침반을 열어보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에 많은 왕들을 살펴봤는데 우리는 다윗의 길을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은혜를 보고 싶습니다. 이것을 붙잡고 우리가 삶을 다시 한번 누려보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 여호야긴을 회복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그를 통하여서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 멸망하는 것도 약속의 성취라면 그래서 메시아를 통해서 하실 것도 약속의 성취가 될 것이고, 두 번째, 은혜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의 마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약속을 끝까지 지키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 약속을 끝까지 지키셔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놀랍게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 행하시는 것으로 인한 기쁨과 충만하심을 하나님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